오늘 요한복음 5장 말씀입니다. 30절에서 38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예수님에 대한 시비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제껏 유대인들이 보지 못했던 기적을 베푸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고서는 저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터인데 어떻게 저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곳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실 많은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시기에 앞서서 그분은 가는 곳마다 사실 삶으로 그리고 행함으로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름으로 증거한 것이죠. 예수님은 그 자신을 증거하러 이 땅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을 증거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안식일에 왜 일하느냐고 하는 그 문제가 첨예하게 대립이 되었을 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유대인 율법학자들이나 제사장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나는 아버지께서 행하는 것을 보지 않고서는 내가 어떤 일도 행하지 않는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의식은 하나님 의식, 그 의식으로 가득 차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서 예수님은 툭 건드리기만 해도 하나님이 쏟아지는 것이죠. 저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도 기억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차 있는 하나님 그 당신 자신이 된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나다 라고 선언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안식의 본질에 들어가 있는 분이고, 그분은 안식의 그 외양이나 형식에 묶이지 않는 분이고, 그 안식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셔야 할 가장 본질적인 소명을 놓치지 않으셨던 분이시죠. 어쩌면 그 믿음의 본질은 다 잃어버리고 형식과 껍데기만 남은 그 종교인들을 향해서 충격적인 일들로 일깨우기 시작하고 유대 종교 전체를 흔들기 시작하고 성전과 제사제도 전체를 흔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깨어나라! 사실 일어나라! 진정으로 빛을 발하라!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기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보고도 유대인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그 종교인들은 어떻게 끊임없이 요구합니까? 자꾸 증거를 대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보라는 것입니다. 본다고 믿었습니까? 아니요, 그들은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증거를 요구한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도대체 어떤 것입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내가 내 자신임을 증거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살기가 이렇게 힘들까요? 왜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가 이렇게 어렵고 부대끼고 힘든 것입니까? 사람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내 자신을 증명하라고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삶은 어떤 삶일까요? 내가 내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삶이에요. 우리가 끊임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것은 사람들이 나 자신에 대하여 너 자신임을 증명해보라고 하는 그 요구에 우리가 부단히 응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에 목마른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부대끼는 까닭은 사람들이 너 자신을 증명해보라고 하는 그 요구에 내가 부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죽을 힘을 다하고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내가 내 자신임을 증명해야 합니까? 세상은 그걸 끊임없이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요구하는 것, 증명하라는 그 요구에 충족하지 못하다고 할 때 우리는 무시당하거나 때로는 없는 듯이 취급을 받거나, 그래서 우리는 그걸 못 견디게 되는 거예요. 점점 더 우리 자신이 자신에게 묶이는, 사람에게 묶이는, 세상에 묶이는 그런 부자유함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죠. 신앙의 길은 그 길로부터 사실 풀려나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전혀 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점점점 더 자기 자신임을 증명해야 하는 세상적 길로 접어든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길과 종교의 길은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길이란 어쩌면 세상의 길과 종교의 길 사이에 뚫어놓은 아주 좁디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너 자신임을 증명해보라는 또 다른 길일 뿐이에요. 세상이 인정을 요구하는 그 인정 방식과 인정의 형식이 다를 뿐이지, 종교라는 형식에 들어와더라도 너는 너 자신의 믿음을 증거해보라, 증명해보라는 끊임없는 요구에 시달린다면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세상 아닌 세상의 길을 걷고 있는, 세상과는 아주 흡사한 또 다른 세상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종교인의 생활을 그렇게 힘들까요? 그래서 유대인들 전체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묶여버린 것이죠. 율법은 사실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풀어가는 하나님의 선물임에도 불구하고 그 선물을 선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선물을 선물로 누리지 못한 결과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증명하는 것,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 끊임없는 부단한 압력에 말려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신앙의 길을 걸으면서 끊임없는 그런 증명의 요구에 시달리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또 내적으로 그런 인정 욕구에 시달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이에요. 그래 우리는 그 욕구를 순식간에 풀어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언제요? 우리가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내적인 분명한 증거를 갖게 되면 그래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서 십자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걸으셨을까요?
사역을 시작할 때, 공생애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분명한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더 이상 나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강한 내적 증거 때문에 외적인 증거가 필요 없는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그분은 끊임없는 그 증거에 대한 욕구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그분은 그 모든 증거를 보여주셨지만은 그 증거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가 그 증거를 하나님의 증거로 받아들였습니까? 인간은 증명할수록 더 많은 증명, 더 많은 욕구를 들이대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인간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 목말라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는 어떤 일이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일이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내적 증거에서 비롯된 삶이어야지 끊임없이 외적인 증거 욕구에 시달리는 그런 동일한 인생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큰 차이가 없겠어요? 왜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나 삶에 다른 모습이 없을까요? 동일하게 그런 외적 욕구에 시달리기 때문이에요. 거기로부터 우리가 진정 풀려나지 않는다면, 자유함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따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 유대교라는 시스템은 또 다른 세상적 시스템이에요. 세상과 다르지 않는 또 하나의 세상을 만든 것이죠. 제가 정말 불자로서, 불교 성도로서 살아갔던 시절에 제가 좋아하던 스님이 그런 얘기를 들려주셨어요. 이게 승려들의 세상을 빗대서 말한 것이죠. 대단한 결정을 한 사람들입니다. 가족을 버리고 나온다는 게, 출가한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신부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관계를 끊어버리고 한번 출가를 결심한다는 건 정말 엄청난 결단이에요. 누가 그런 결단을 쉽게 하겠습니까? 그런 결단 끝에 나와가지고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세상보다 더 못한 세상을 만들었다. 이게 제가 친했던 스님의 고백이에요. 어떻게 세상이 싫다고, 이 세상이 헛것이라고, 이 세상 이 하찮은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나왔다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세상보다도 더 못한 세상을 만들 수 있냐, 그런 자탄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크리스찬을 향해서도 동일한 그런 질책이 들리는 듯해요. 세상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걷겠다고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떻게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한 걸 만들어 놓냐? 그런 동일한 지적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왜 그런 일이 생깁니까? 끊임없는 그런 증명의 욕구에 시달린다면 우리는 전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좁은 길로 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쪽의 압력이건 저쪽의 압력이건 이 양쪽에서 이끄는 압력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사실은 증거를 요구하는 세상인 사람들의 이 욕구에 대해서, 그 요구에 대해서 세상적 사실 방식으로 대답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오늘 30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롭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예수님께서는 나를 증거하시는, 나를 증언하시는 아버지가 따로 계신다. 나를 증언하시는 분은 그분이시다. 나를 증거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의탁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나는 이 세상 사람 누구에게도 내 마음을 의탁하지 않았다. 쉽게 말하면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을 믿을 게 뭐가 있냐는 것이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 사실 족한 분들이에요. 그 믿음이란 총체적인 인격적 관계이기 때문에 그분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놀라운 그 안정감, 그 샬롬, 그 사랑에 대한 분명한 능력이 우리를 더 이상 목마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자 애쓰지 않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더 취할 것이 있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목마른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전할 것이 있고 흘려보낼 것이 있고 쏟아부어 주실 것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나를 참이라고 증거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야, 사실. 나는 아버지께서 나를 증언하시는 것으로 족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을 알아들었을까요? 그래서 두 번째 내가 나를 증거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존경했던 세례 요한, 물밀듯 밀려가서 세례를 받았던 요한, 그 앞에서 회개한다고 고백했던 요한, 그 요한이 나를 증거하지 않았느냐? 요한은 어떤 증거를 했습니까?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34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죠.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래요. 세례 요한이 나를 증거했다고 내가 그 증거를 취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증거를 받을 필요가 없으세요. 그 세례 요한의 증거는 나를 위한 증거가 아니라 너희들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한 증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우리가 얘기를 나눴습니다. 주일 말씀 가운데 I am who I am. 난 나다. 그건 내가 증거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존재는 증거를 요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신앙은 증거를 받을 필요가 없는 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끊임없이 증거를 요구해요. 그래서 갈등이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나로부터 시작된 신앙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증거를 받을 필요가 없는 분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믿음은 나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 아니라 대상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고, 믿음은 내 감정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사실로부터, 팩트로부터, 불변하는 존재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내 믿음이 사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한강 믿음 가지고 건너갑니까? 얼음이 굳게 얼어야 건너가는 거예요. 그 얼음이 살얼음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하고 백일 기도하고 건너가도 소용없어요. 물은 꺼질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란 사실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실이에요. 성경은 사실입니다. 성경은 역사적인 진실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뒤집어 엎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비평하기니 문헌하기니 그 모든 것들이 성경은 허구다, 신화다. 아니요, 성경은 사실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0년 동안 그 믿음이 요동치지 않겠어요? 왜 그렇게 난공불락의 믿음을 가졌겠어요? 출애굽이 사실이니까. 홍해를 건넌 것이 사실이니까. 요단강을 건넌 것이 사실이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게 사실이니까. 그리고 그 사실이 믿음을 끌고 갔고 믿음이 감정을 끌고 가기 때문에 그 신앙이 그렇게 난공불락의 믿음으로 변하는 것이죠. 그러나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쉽게 흔들리고 맙니다. 우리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실입니다. 내 감정에 좌우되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좀 잘 믿는다고 그분이 더 계시고 내가 좀 안 믿는다고 그분이 덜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감정이 어떠하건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얘기를 하시면서 지금 너희들이 그렇게 자꾸 시비를 거니 세례 요한이 너희들이 그렇게 믿었던 세례 요한도 나를 증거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그 증거는 나를 위한 증거가 아니라 너희들의 구원을 위한 증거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또 말씀하십니다. 36절 37절 읽으실까요? 36절 있습니다. 시작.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시게 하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자, 여기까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는 무엇입니까? 요한이 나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그렇게 증거했다고 나를 증거한 것, 물론 그 증거도 참이지만 더 중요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들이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행하는 일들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사람의 일고 보입니까? 사적인 이해관계에 얽힌 일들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전혀 자신을 추구한 흔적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추구한 그 모든 행함 속에, 드러남 속에, 이적과 기사 가운데 하나님을 볼 수 없느냐고 반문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그 능력에 있다고 말씀하셨듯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이 우리에게는 그렇게 소중한 것이지만 그걸 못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 하도 답답하니까 내가 너희들이 내 말을 못 믿겠거든 적어도 내가 행하는 일들이라도 믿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일이라도 믿으라는 것이죠. 그분은 다시 이렇게 증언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이유, 하나님의 형상을 못 보는 이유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 말씀이 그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들이 믿음을 믿는다고 그렇게 굳게 믿지만 사실 믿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들은 어쩌면 예수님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진정 하나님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묵상한다고 깨달아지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가 명상한다고 더 깊이 그분과의 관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안으로 쑥 들어가게 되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로 쑥 걸어가게 되기를 바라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각인되고 새겨지고 내가 말씀으로 성육신됨으로 말씀을 살아내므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는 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 붙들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의 뜻 안에 붙들리는 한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건 그곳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 메시지의 향기가 드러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올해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이 됐지만 우리가 그 말씀으로 일어나기를 바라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빛이 되십시오. 생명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의 능력을 굳게 믿으십시오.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이 말씀이 제 능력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이 제 믿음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끊임없이 증명하라고 하는 욕구에 시달리는 세상을 살지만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증명해 주셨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증명해 주셨기 때문에, 말씀이 우리를 증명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증명에 목마르지 않은 인생이 되게 하시고 욕구에 목마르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순간순간 끊임없이 내 자신을 증명해보라 그렇게 요구하는 세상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자녀 삼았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 그 내적 음성과 증거 때문에 세상에 증명받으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크고 놀라운 사랑과 믿음의 능력으로 이 땅을 넉넉히 변화시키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는 것마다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마다 말씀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증거되기를 갈망하는, 그리하여 넉넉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걸어가기로 결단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